반갑습니다. 생활의 가치를 리모델링하다 지엘지기입니다. 오늘은 대형 포세린 타일, 바닥 타일 시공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인트로 영상 보시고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 바닥 타일 시공 방법에 대해 들어가기 전에 대형 타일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타일 회사에서 쉽게 만들 수 없는 타일이며 판매하는 곳도 많지가 않을 뿐더러 시공 역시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요렇게 붙이면은 1500이 이렇게 중간에 줄눈이 없잖아요. 요렇게 붙이면은 두 장을 붙여야 되는 거예요. 짜투리가 요만한 짜투리.
지열세라믹에서 이번에 강서구 고급 단독주택에 대형 타일이 납품되었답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로 ZYLG 발디글리오 무광 755 곱하기 1510 사이즈가 약 100장 가까이 납품이 되었답니다. 일반적인 타일은 어떤 시공자가 와도 시공할 수 있다고 치더라도 대형 타일은 어느 정도 숙련된 시공자가 아니면 절대 시공할 수가 없는 타일이 대형 포세린 타일이랍니다. 부산에서 대형 타일 시공이 많지가 않은데 일단은 가격이 비싸고 타일 시공 방법이 공정 자체가 손이 많이 가는 시공 방법이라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쉽게 시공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랍니다. 시공 현장에 원래는 마루가 깔려 있었는데 바닥에 습기가 많이 올라와 변색이 되고 상해서 마루를 철거를 했다고 합니다. 마루를 시공한 지 6년 정도 되었는데 시공은 지열세라믹 협력업체인 올바른 타일에서 맡아 진행을 했습니다. 타일 시공 경력 33년인 시공 1팀장님과 타일 시공 국가기능사와 부산 타일 기능대회 금메달, 은메달 수상자인 시공 2팀장님이 대형 타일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대형 타일은 시공을 하면 작은 타일에 비해 고급스럽고 분위기가 아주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바닥에 시공된 고급 부자재가 디커플링 매트라고 불리는 아덱스 제품인데, 대형 포세린 타일의 경우에는 바닥면에 크랙이 가면 타일이 깨질 수가 있는데 보완을 하기 위해 나온 제품이 크랙 방지 시트랍니다.
바닥 타일의 하자는 거의 바닥면과 타일 접착제의 수축과 팽창 정도가 달라서 발생을 하는데, 일반 타일 접착제는 탄성이 없어 바닥면의 수축 팽창을 흡수하지 못해 크랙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디커플링 매트를 이용하여 타일 탈락이나 타일 들뜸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디커플링 매트를 이용하여 바닥 타일 시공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바닥에 타일 접착제를 도포하고 디커플링 매트를 시공, 타일 접착제를 바르고 시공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닥에 타일 접착제를 바르지 않고 매트를 까는 방법인데, 타일을 자주 바꾸거나 인테리어를 주기적으로 바꾸는 시공 현장에 적합한 방법입니다. 아덱스의 디커플링 매트는 바닥면에서 발생하는 수축과 팽창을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디커플링 매트는 바닥면과 타일을 분리시켜 수축과 팽창의 차이로 발생하는 타일 손상이나 탈락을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제품입니다. 특히나 대형 포세린 타일의 경우에는 바닥면에 크랙이 가면 대형 타일이 깨질 수가 있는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제품이랍니다. 크랙이나 하자 발생을 줄이고 완벽한 타일 시공 방법을 찾으신다면 아덱스의 디커플링 매트를 이용한 타일 시공이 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대형 포세린 타일 바닥 타일 시공 방법, 아덱스 디커플링 매트를 이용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인테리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